자, 유하! 안녕하세요. 짧수 시리즈 이 편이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행렬에 관해서 여러 가지 약속을 하고 용어를 정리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는 행렬의 실수배, 덧셈, 뺄셈, 그리고 곱셈까지 알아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행렬이 가지는 기하학적 의미와 행렬에서 찾아볼 수 있는 기하학적 불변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행렬의 기하학적 의미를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행렬의 곱셈을 어떻게 약속을 했었는지 다시 한번 복습을 해봐야겠죠. 행렬의 곱셈은 다음과 같이 약속이 되었습니다. 먼저 이 행렬의 각 열을 하는 행렬의 각 성분과 곱해서 더해준다고 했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실수배와 덧셈을 이용해서 계산을 한다고 했었어요. 그쵸? 근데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기하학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질문을 하는 이유는 yes 라는 답이어서겠죠?
아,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하는 거냐면 일 이가 이 일을 따라서 한 칸, 이 삼을 따라서 두 칸 가라는 뜻이에요. 일 이가 어떻게 해석이 되는 거냐?
보시면 이게 이 일이고 이게 이 삼이거든요.
그래서 이 육 칠이라는 점 어떻게 나왔다? 이 일을 따라서 한 칸, 이 삼을 따라서 두 칸 가서 얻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행렬이라는 거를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냐면 행렬은 좌표 평면의 기저라고 하는데 기저가 뭐냐면 우리가 좌표 평면은 X축이랑 Y축이 이뤄서 만든 평면이잖아요. X축과 Y축의 기준이 되는 점을 우리가 좌표 평면의 기저라고 할 겁니다. 근데 X축과 Y축의 기준이 되는 점은 뭐냐 하면 일 영과 영 일이 됩니다. 그래서 행렬은 좌표 평면의 기저인 일 영과 영 일을 어디로 보내는지를 나타낸다. 즉 기저를 새로이 해서 좌표를 관찰하는 함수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이, 일, 삼이라고 하는 행렬은 일 영을 이 일로 보내고 영 일을 이 삼으로 보내는 함수다. 행렬의 곱은 어떻게 되냐? 행렬의 곱은 나타내는 새로운 기저 있죠?
행렬을
여기에 써있는 점을 말해요. 이렇게 새로운 기저로 좌표를 관찰하면 어디에 위치하는가, 요걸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A가 마이너스 일, B가 일이라고 해볼까요? 그러면은 이 행렬의 곱은 어떻게 해석하는 거냐면 일 영을 여기다 보내고 영 일 여기다 보내서 이 새로운 기저로 마이너스 일 일을 읽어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마이너스 일 일이라는 점은 요 좌표 평면의 기저 일 영과 영 일을 이 일, 이 삼으로 보냈을 때 요렇게 주어진 기저에서 어디에 위치하는가, 요걸 물어보는 거라 했죠? 요게 이제 영 이 위치에 있으니까
영 이에 대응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주의할 점 한번 짚고 갈게요, 여러분. 결국 행렬은 좌표를 관찰하는 방법만 나타낼 뿐 실제로 기저를 변형시키라는 의미는 아니었어요. 그쵸? 그리고 또한 행렬이 관찰하도록 지시하는 새로운 기저는 꼭 좌표 평면의 기저를 나타내진 않을 수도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시를 한번 볼게요. 예시. 우리 일, 이, 이, 사라고 하는 행렬이 있어요. 여기에 이제 점 A, B를 관찰을 해보면 요렇게 이제 식이 변형이 되죠. 아, 그럼 어때요? 일, 이의 실수배가 되어버리죠. 그러니까 나는 A, B를 관찰을 했는데 그저 일, 이라고 하는 점의 실수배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일, 이의 실수배일 뿐이면 직선 y는 이엑스 위의 점일 텐데 이렇게 좌표 평면이 다 만들어지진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기저를 새로이 해서 관찰을 하더라도 좌표 평면의 기저는 아닐 수 있다. 요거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기저를 정확하게 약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용어를 약속해 볼 건데 좌표 평면 위에 한 점 px, y를 점 p x, y에 대응시키는 함수, 이 함수 f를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의 변환이라고 부를 거예요. 변환. 그러니까 함수 중에서 점을 점으로 대응시키는 거. 이차 정사각행렬 A에 대해서 점 x, y를 점 a 곱하기 x, y로 보내는 함수, 요거를 행렬 A에 의한 일차 변환이다 라고 부를 거예요. 자, 문제입니다. 좌표 평면 위에 새로운 기저 이 일, 이 삼으로 점 일, 일을 관찰한다면 좌표 평면 위의 점 A, B에 대응한다. A 더하기 B의 값은 했어요. 자, 그러면은 새로운 기저가 뭐였냐면 새로운 기저 이 일, 이 삼이었죠? 그래서 이제 일, 영을 이, 일로 보내고 영, 일을 이, 삼으로 보내면 일, 일이 어디 있죠? 요거가 어디 좌표 평면에 어디에 있냐? X축으로 하나, 둘, 셋, 네 칸, 아, Y축으로 하나, 둘, 셋, 네 칸 있죠? 그러니까 사, 사에 있다는 거예요. 답은 팔이 되는데 사 더하기 사에서 이게 이제 행렬의 곱이랑 같으니까 그냥 계산해보면 되는 거죠. 아, 근데 요 결과를 우리가 좀 유심히 볼 필요가 있어. 요 결과를. 이 결과를 해석을 해볼게요. 이 일, 일이라는 점이 y는 x라는 직선 위에 있었는데 일 차 변환을 했어. 일 차 변환했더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y는 x 위에 있는 거야. 괜찮죠? 이 점이 지금 몇 칸 갔냐면 y는 x 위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갔다고. 그쵸? 네 배가 된 거예요. 네 배가. 아, 일, 일이라는 점이 이 행렬을 가지고 일 차 변환을 하더라도 이 직선 y는 x 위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게 일, 일만 그런 게 아니라 y는 x 위의 모든 점이 다시 직선 y는 x 위의 점으로 대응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정확히 네 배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차 정사각행렬 A와 실수 람다에 대해서 어떤 방정식 요게 있다. 이게 어떤 뜻이냐면은 이 x, y라는 점을 A에 의해서 일 차 변환했을 때 그냥 그 점을 실수배 한 것과 동일하다. 일 차 변환을 하나만 하다. 그냥 늘리고 줄인 것밖에 안 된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제 이건 영 콤마 영은 항상 성립하죠. 그러니까 영 콤마 영을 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영 콤마 영이 아닌 게 존재하면 우리 실수 람다를 뭐라고 할 거냐면 행렬 A의 고유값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리고 주어진 람다에 대하여 X와 Y 사이에 성립하는 관계식, 관계식 나타내는 도형을 람다에 대한 행렬 A의 고유 공간이다 라고 부를 거예요. 방금의 예시 행렬 A 이, 일, 이, 삼에서 이 직선 Y는 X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 일 차 변환을 하더라도 여전히 이 직선 Y는 X 위에 있으면서 정확히 처음에 네 배가 된다고 했죠. 그래서 요 배수, 몇 배를 시키는 건지, 이 몇 배 시키냐 요거를 고유값이라고 하고, 그리고 여기서 y는 x라고 하는 이 고정되는 도형 있죠? 이 고정되는 도형을 우리가 고유 공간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좋습니다. 예시가 곧 문제라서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행렬 이, 일, 이, 삼의 고유값과 고유값에 대한 고유 공간을 구하여라. 이거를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고유값이라는 건 어떤 영이 아닌 점을 일 차 변환했을 때 그저 실수배가 되게 하는 그 배수, 얘가 이제 고유값이란다 했죠? 그리고 그때 그 고유값에 해당하는 요 x와 y의 관계식이 나타낸 도형 있죠? 그거를 고유 공간이라고 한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뭘 풀어야 되냐면 요 방정식의 해가 존재한다고 해야 돼요. 영 콤마 영이 아닌 해가 존재한다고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거를 행렬의 곱셈을 이용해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쵸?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요. 자, 근데 연립방정식의 해는 없거나 하나거나 무수히 많죠. 근데 영 콤마 영이 아닌 해가 존재한대. 영 콤마 영뿐만 아니라 다른 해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무수히 많아야 합니다. 이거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웁니다. 자, 그러면은 연립 일 차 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상수항을 포함해서 계수의 비율이 같아야 돼요. 상수항 포함해서 계수의 이 비율이 같아야 됩니다. 근데 일단 상수항 같으니까 비율만 같아주면 되겠죠? 계수의 비율. 그러면은 계수의 비율이 같다 라는 조건으로부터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을 얻고 요거를 풀면 람다가 일 또는 사니까 고유값이 일 또는 사라는 거예요. 아, 그리고 고유값 일에 대한 고유 공간을 구해볼 건데 고유 공간이라는 거는 람다가 정해질 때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한다 했죠. 고유값이 일이야. 고유값이 일이면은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대입을 해주면 x 더하기 이와이는 영이라는 직선이 되고 고유값이 사예요. 사면은 역시 대입을 해줍니다. 여기다 대입할까요? 그러면 x 빼기 y는 영이 되겠죠? 그럼 직선이 됩니다. 그래서 고유값 일에 대한 고유공간은 x 더하기 이와이 영이 나타내는 도형이고 고유값 사에 대한 고유공간은 x 빼기 y는 영이 나타내는 도형이다. 각각 직선이다 라는 겁니다. 실제로 확인을 해보면
고유값 일에 대한 고유 공간이 x 플러스 이와이는 영이라고 하는 직선이었고요. 그 다음에 고유값 대한 고유 공간은 x 마이너스 y는 영이라고 하는 직선이었어요.
사에 대한
그쵸? 실제로 이 위에 있는 점을 각각 찍어보겠습니다. x 플러스 이와이는 영 위의 점을 하나 찍었고요. x 마이너스 y는 영이라고 하는 직선 위의 점을 하나 찍었어요. 이 두 점을 주어진 행렬 이, 일, 이, 삼으로 일 차 변환을 해주면은 일, 영을 이, 일로 보내주고 영, 일을 이, 삼으로 보내야 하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럴 때 이 빨간 점은 아까 일, 일이었는데 정확히 네 배가 된 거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초록색이라고 하는 점은 원래 마이너스 이, 일이었는데 일 차 변환을 했더니 마이너스 이, 일에 대응되죠. 그러니까 똑같은 직선이 있는 거예요, 이 친구도. 근데 배율이 일인 거죠, 이 친구는. 그래서 이렇게 일 차 변환을 해도 고정되는, 다른 말로 하면 일 차 변환을 해도 자리가 변하지 않는 x, y들이 있다. 이 x, y들을 우리가 고유 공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아니 대체 왜 배우는 거야? 라고 한다면 이건 사실 일 차 변환이 전체적으로 어떠한 경향을 가지고 변환이 이루어지는지를 설명해 주거든요. 고유값과 고유공간이. 이게 일 차 변환에 의해서 어떻게 변환이 되는지 그건 뭐 당연히, 당연히 계산을 통해서 어느 점에 위치하는지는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한 점 한 점 알아보는 게 아니라 이 전체적으로 모든 점들이 어떠한 경향을 가지고 변환이 되냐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아, 이 고유 공간 x 마이너스 y는 영이라고 하는 직선 방향으로 네 배가 일어나고 x 더하기 이와이는 영이라고 하는 직선 방향으로 일 배율이니까 유지가 되는 그런 변환이야. 전체적으로 그러한 경향을 가지고 있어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일, 영을 어디로 보내고 영, 일을 어디로 보내고 이렇게 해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 이 고유 공간이라고 하는 이 고정된 도형을 기준으로 해서 일정한 비율로 늘렸다 줄였다 그렇게 만들어지는 변환이구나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다음 개념이고 이차 정사각행렬의 고유 다항식을 한번 약속해 보겠습니다. 이차 정사각행렬 A가 이렇게 주어질 때 실수 람다에 대하여 x, y에 관한 방정식, 요거에 영, 영이 아닌 해가 존재해야 한다고 했죠. 자, 이러기 위해서는 람다는 이차 방정식의 실근이었는데요. 어, 왜 갑자기 이차 방정식이 나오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고유값을 구하는 과정을 다시 한번 봐보면 자, 이렇게 실제로 계수의 비율이 같다라는 조건을 쓰면은 이차 방정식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행렬마다 고유값을 매번 구하기가 귀찮으니까 근의 공식처럼 한 번에 구하는 공식을 만든 거예요. 람다가 이차 방정식 요거의 실근이어야 한다. 정말로 이런 방정식을 만족해야 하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때 다항식 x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dx 더하기 ad 마이너스 bc를 행렬 a의 고유다항식이라고 합니다. 고유다항식. 이제 어떤 정리가 중요하냐면 바로 이거예요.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라는 겁니다. 케일리 해밀턴 정리가 뭐냐면 이차 정사각 행렬 A의 고유다항식이 있어요. 이렇게 생겼다고 했죠? 자, 이 고유다항식에서 미지수를 포함한 항의 미지수를 행렬 A로, 그리고 상수항의 일을 단위 행렬로 치환을 하면 이렇게 얻은 행렬이 뭐가 되냐? 바로 영행렬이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고유값의 약속을 이용해주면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da 더하기 ad 마이너스 bc i는 영이다 라고 하는 등식이 성립합니다. 이거를 케일리 해밀턴 정리라고 부릅니다. 어렵지 않죠? 문제입니다. 똑같은 행렬이죠? 지금 계속 똑같은 행렬하고 있어요. 이 행렬에 대해서 고유 다항식을 구하고 이를 이용해서 행렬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를 구하래요. 근데 원래 같았으면 그냥 행렬의 곱셈이랑 실수배 그리고 뺄셈을 해서 구해주면 될 거예요. 그쵸? 네, 하지만 우리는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배웠죠? 자, 주어진 행렬의 고유 다항식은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사다 구할 수가 있어요. 그쵸? 따라서 케일리 해밀턴 정리에 의하면 x자리에는 행렬 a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상수항의 일은 단위 행렬을 집어넣으면 된다 했죠? 자, 그러면 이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더하기 사아이가 영행렬이다 라는 걸 얻어요. 영행렬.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는 마이너스 사아이죠. i는 단위 행렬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사, 영, 영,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됩니다. 귀찮은 행렬의 곱셈을 하지 않고도 계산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해봅시다. 자, 오늘 배운 거 첫 번째, 자, 행렬 에이비씨디는 점 일 콤마 영을 A, B로, 점 영 콤마 일을 C, D로 대응시켜서 좌표를 관찰하도록 지시하는 어떤 함수였어요. 함수. 우리가 점을 점으로 대응시키는 함수를 변환이라고 한다 했죠. 근데 이 변환 중에서 행렬에 의해서 변환이 되면은 우리가 일차 변환이라고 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행렬마다 일차 변환을 하더라도 그저 어떤 실수 람다에 대해서 실수배 작용만 이루어지는 점들의 모임이 있었다. 이 점들의 모임을 람다에 대한 고유 공간이라고 한다 했어요. 그리고 실수배를 나타내는 그 값을 고유값이라고 한다 했어요. 고유값. 이는 일 차 변환이 어떤 방향으로 몇 배가 되었나 이런 전체적인 경향을 나타낸다 했습니다. 그리고 행렬의 고유값은 연립 일 차 방정식의 해 조건에 따라서 어떤 특정한 방정식의 근이어야 했습니다. 이 방정식에서 미지수 대신에 주어진 행렬을 대입하더라도 등식이 성립을 했어요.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벡터라는 걸 할 건데 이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수준에서는 설명이 힘들기 때문에 최소한 미적분에서 나오는 삼각함수 그리고 기하에 나오는 평면 벡터 정도는 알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연바!
고생했어요. <laughs>